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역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뽑은 내역 중에서 이제 쳐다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장비부터 시작해서 오 개, 그 다음 위생기구, 급수급탕, 아, 기계실, 그리고 급수급탕, 아, 난방, 그 다음에 급수급탕, 오배수, 그죠? 오배수, 덕트, 소화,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분리를 해서 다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내역서 작업에서 물량을 다 뽑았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당연히 이제 그 품셈을 적용시켜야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은 이걸 숨기기 해놓고 어, 봅시다. 여기 왼쪽에 단가에서 보시면 여기 품셈이라고 있어요. 요걸 보고서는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물론 전에 얘기했지만 이 품셈이 이렇게 되어 있는 품셈은 없어요. 제가 다 편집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이제 한번 뽑아 볼게요. 우선 관류형 보일러, 보일러면은 지금 관류형 보일러에 이 톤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여기에서는 보일러에서는 없을 거예요. 그죠? 아, 여기 있네. 톤당 수환식 보일러 톤당 육, 육 인 돼 있고, 이 증기 보일러가 만약에 톤으로 안 돼 있고 칼로리로 돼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 칼로리 삼십만 킬로칼로리당 일 톤이거든요. 그렇게 계산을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은 증기 보일러 관류형에 몇 톤, 이 톤이라고 그랬죠. 이 톤이면은 보일러에 증기 보일러 곱하기 이, 그죠? 그리고 보통 인부 이. 그 다음에 천정 복사 판넬은 뭐냐 하면은 그 방열기예요. 방열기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복사 판넬 천정형 이렇게 써져 있는 이거는 지금 주철 보일러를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요거 전기 콤팩타 있죠? 요거 단가를 적용을 해줘야 돼요. 근데 사실 이 금액 가지고는 어림도 없거든요. 그, 어, 제가 알기로 이거 하나당 설치하는데 그 사람들 자재 가져와서 자기네 설치해 주는데 개당 한 이만 원씩인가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열교환기는 따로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열교환기 없다고 안 넣을 수는 없잖아요. 열교환기가 다른 말로 하면은 사실 열을 내, 내는 매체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보일러에 속해요. 제 생각인 거예요. 제 생각인데 이건 보일러에 속하고, 그러면은 어떤 보일러냐? 그냥 일반 가스 보일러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기 뭐야, 그러니까 일반 보일러다. 그러면은 보일러를 보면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어딨냐 하면은 <clears throat> 여기 있네요. 근데 이 보일러는 아니죠. 왜냐하면은 아, 이 보일러일 수도 있겠네요. 아니, 근데 이 보일러는 아니다. 맞아. 왜냐하면은 증기 보일러가 있으니까 이거는 온수 쪽에 되는 거죠. 정확하게 증기 보일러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요, 요 경우에는 어떻게 나냐면은 온수 보일러에 십만짜리 없으니까 요거죠. 온수 보일러에 요걸로 저는 적용을 해요. 몰라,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어, 아니다, 이건 안 넣는 사람들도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적용을 해놓고, 그런데 이렇게 적용해 해 놨는데 음, 이거 가지고 문제 삼은 저기는 없더라고요. 가끔 가다 보면은 <clears throat> 견적 산출 근거 내놓으라고 하는 그 갑칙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그 뭐야 제출을 하면은 이런 거 가지고서는 이거 뭐 잘못 넣었다 안 넣었다 이런 얘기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증기 헤다인데, 헤다는 저장 매체예요. 이거는 열 발생 매체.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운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열원이나 무슨 의, 운동, 그러니까 동력이 들어가는 그런 거에는 단가가 들어가고, 그렇지 않은 데는 단가가 인건비가 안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은 가장 간단해요. 그러면은 증기해랑 급탕가열기하고는 <clears throat> 이 열을 자기네들 스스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개는 인건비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펌프, 펌프는 인라인 펌프, 그러니까 펌프와 그 펌프와 배수 펌프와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 배수 펌프는 밑에 보면 수중 펌프를 배수 펌프로 하고, 나머지는 무조건 다 인라인 펌프, 어, 저기 뭐야, 인라인 펌프는 다 이걸로 일반 펌프로 적용시켜 주면 돼요. 그러면은 삼 점 칠 킬로그램, 영 점 사 킬로그램면 영 점 칠오 이하죠. 그죠? 그리고 노임은 삼 점 칠, 영 점 일 점 오, 영 점 칠오, 그죠? 그리고 수중 펌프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쪽 거 영 점 사 킬로미터면은 요거, 그리고 일 점 오 킬로미터는 요거죠. 예, 그리고 배수 펌프 일 점 오, 영 점 칠오. 지금 보면은 여기서 빠진 게 있어요. 뭐, 뭐가 빠졌냐 하면은 급수 펌프가 빠졌어요. 근데 그 내역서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도면에서 보면은 급수 펌프는 그 조달 업체에서 지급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는 경우에는 그 지-, 조달 업체에서 시공까지 급수 펌프를 덜렁 갖다만 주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다가 앉히고 시운전까지 다 자기네들이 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그 저걸 더 이상 넣지는 않아요. 인건비를. 그래서 아예 빼버린 거고, 인라인 회는 지금 보면은 그, 어, 송풍기 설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호수로만 적혀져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인건비가 말도 안 되게 지금 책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이 횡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이 최, 최하, 최하 이걸로 다 품을 넣어버려요. 이게, 이게 가장 그 뭐야, 현실적이더라고요. 우리가 보, 그 뽑는 데는, 뽑는 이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견적 금액을 뽑는 거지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뽑는 건 아니거든요. 자, 그리고 팽창 탱크, 엘피지 탱크, 폐열의 수기, 이거는 전부 다, 다 탱크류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됐고, 그러면 이제 기계설비공. 아, 그러면은 또 사람들이 아니 여기다가 이게 원래 보일러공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되지 안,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계설비공이랑 보일러공이랑 단가 차이가 얼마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 보일러공 물론 분리를 하긴 하는데 다른 데서는, 근데 굳이 분리 안 합니다. 그냥, 그냥 저는 그 그냥 다 기계설비공으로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합계를 넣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샤프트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그냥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또 자동 합계 보유통인부 여기서부터 샤프트 누르고 한번 클릭하고 샤프트 누르고 여기까지, 그리고 엔터. 그러면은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옥외 배관공사 볼까요? 옥외 배관공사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인건비 들어가는 항목이 여기 관, 관하고 밸브만이죠. 나머지는 없죠. 그러면 볼까요? 관, 파이프, 수탱크 안에 용접 배관이잖아요. 그죠? 용접 배관이니까 용접 배관 육십오 티 요거죠? 요거 육십오 티 요거, 그리고 게이트 밸브 육십오 티 여기 있죠? 베-, 게이트 밸브 요거 요거 됐죠? 인건비 다 없죠? 자동합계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원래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요거밖에 안 나와 있으니까 또 여기까지, 그죠? 그 다음에 위생기구 <coughs> 위생기구 보고 봅시다. 아, 여기 있죠. 자, 양변기, 양변기 이거는 지금 그 로탱크용이죠. 그리고 장, 장애인용 양변기, 장애인용 양변기는 요거 fresh 밸브용이고, 또 하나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장애인 손잡이가 밑에 없잖아요. 따로 없으니까 더하기 장애인 손잡이를 해줘야 돼요. 고정 그 저기 뭐야 고정 일, 이 단 제하 최하니까 요거죠. 그리고 어 소변기는 소변기는 바닥형이거든요. 바닥형. 감음기에 항상 들어가고 요새는. 그리고 소변기 장애용은 요거 플러스 똑같이 요거, 그죠? 그리고 세면기는 그 천사십 원형이잖아요. 원, 원형이 천사십이거든요. 요거 플러스 수전이 따로 밑으로 빠져 있질 않잖아요. 그러면 수전값. 그리고 세면기 장애인용은 세면기 장애인용은 일반형이에요. 일반형에 플러스 수전 플러스 또 하나 들어가죠. 장애인용, 장애인용 손잡이. 예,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세면, 일반 세면기는 그냥이죠. 요거 플러스 요거죠. 수전. 그리고 샤워기는 입형이라고 돼 있잖아요. 샤워기는 요거잖아요. 샤워 수전. 그러면은 노출형이냐 선반형이냐 돼 있는데, 어, 그, 이, 이 뜻이 뭐냐 하면은 샤워대가, 샤워대를 매립을 하냐 안으로 집어넣을 거냐 이거거든요. 보통 이거는 노출을 거의 안 해요. 그래서 이거를 선반형으로 단가를 넣어요, 우리는. 그리고 플러스 이 헤드 거리가 있거든요. 헤드 거리는 보통 이제 우리가 하는 게 고정식으로 다 하기 때문에 요걸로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샤워기 장애인용은 똑같이 노출형에 선반형에 고정식, 야, 여기는 높, 높이 조절식으로 해야 되겠네요. 왜냐하면은 그 장애인이 쓸 수가 없잖아요. 일어설 수가 없으니까 조절을 해서 움직여야 되니까 요걸로 플러스 뭐요? 장애인 손잡이 이렇게 넣어줘야죠. 그죠? 핸드드라이기는 수건거리하고 같이 취급을 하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거 요거죠. 요거. 그리고 싱크 수전은 여기 보시면은 요거죠. 휴지거리는 요거. 매입형은 노출형 매입형 그랬는데 매입형을 할 때는 명시를 해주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안 하고 수건거리, 바형, 비누대 일반형이죠. 화장경은 사백오십에 육백이니까 제일 적은 거예요. 요거 됐죠. 그 다음에 양변기 그 보통 인부, 아니 보통 인부 한번 뽑아 볼게요. 양변기 저기 일반형 로탱크 타입, 그리고 장애인용 양변기, 장애인용 양변기 요거 더하기 장애인 손잡이, 그죠? 소변기, 소변기가 어딨냐, 여기죠. 감음기 일체형, 바닥형, 그죠? 그리고 소변기 장애인용은 요거 더하기 장애인 손잡이. 그리고 세면기는 장애인 일반형은 세면기 원형, 일반형 요거 더하기 수전. 그리고 세면기 장애인용은 일반형 플러스 수전 더하기 장애인 손잡이. <clears throat> 그리고 세면기, 일반 세면기는 일반형 더하기 수전, 그죠? 샤워기는 <clears throat> 샤워 수전에만 들어가네요. 여기죠? 선반형 장애인용은 요거 더하기 높이 없으니까 헤드는 요거, 그죠? 핸드드라이기, 수, 싱크 수전 휴지거리는 다 없죠. 노무비가, 여기 노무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됐고, 다음 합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엔터, 또 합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엔터. 원래 내가 화면이 이렇게 크질 않아요. 그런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화면을 크게 해가지고 이 지금 이게 원래 합계도 이렇게 쭉 옆에까지 보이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엑셀이 좀 화면이 너무 크니까 상대적으로 활용 공간이 적네요. 자, 이제 기계실 난방 해보겠습니다.
기계실은 그 품셈에서 보면은 여기는 할증을 해주더라고요. 기계실 배관은 뭐 일, 삼십 퍼센트 할증. 그런데 사실 그렇게 하면은 뭐 견적 내는 사람이야 뭐 정상적으로 냈습니다 라고 하겠지만, 그렇게 하면은 거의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금액 차이가 확 나요. 그래서 아예 그냥 일반으로 다 그냥 품을 때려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분들은 그냥 그 품셈대로, 품셈에 적혀져 있는 대로 하셔도 뭐 상관은 없어요. 일단은 저는 그 일반 배관 기준으로 그냥 뽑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기계실 난방 배관, 모든 배관은 오십 밀리미터까지는 나사 배관이고요. 오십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부터는 특별한 그러니까 얘기가 없는 한 육십오 밀리미터부터는 용접 배관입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나사 배관 여기죠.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오, 팔십, 백, 백이십오, 백오십. 그죠? 노무비 이십오, 삼십이, 사십, 오십. 이거 는 하고서 누르는 거예요. 눈 누르고 이쪽에 한번 클릭하고 그거 한번 더 클릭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요. 육십오, 팔십, 백, 백이십오, 백오십. 그죠? 스테인리스 강관 K타입이죠? K타입은 뭐예요? <clears throat> 에스유관이죠? 스텐관의 프레스 타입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십, 여기 사십. 그리고 스테인리스관 육십오 티, 삼 티는 용접배관이라는 뜻이에요. 삼 티, 그죠? 됐고, 그 다음에 요 보온재는 인건비 들어가 있는 거 일이 대가고, 쭉 내려가면은 이제 밸브만 들어가네, 밸브하고, 어, 밸브만 인건비가 들어가네요. 밸브 여기 있어요. 이십오부터 이십오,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오, 팔십, 백, 백, 백이십오, 백오십. 그죠? 버터플라이 밸브도 똑같이 일방 밸브입니다. 감압 밸브 장치는 이방면 장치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노무비는 보시면은 육십오부터 노무비가 들어가요. 그래서 육십오 밀리미터, 영 점 칠삼, 팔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백이십오, 백오십, 또 육십오. 그죠? 됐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다 저 일이 대가죠? 일이 대가, 일이 대가. 그러면 이제 합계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샤프트 누르고, 샤프트 누르고, 이게 잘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그죠? 또 sum, 뭐 글자로 sum 쳐가지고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한데 뭐 그렇게 할 필요 있어요? 여기까지. 어. 기계실 인건비 다 뽑았고요. 그 다음에 난방배관. 자, 난방배관 볼까요? K타입이네요. K타입 프레스 배관이죠. 이십오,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까지. 그죠? 자, 저기 그 노무비는 이십오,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오까지. 그죠? 엑셀관은 요거죠? 그리고 요거고. 여기서 이제 이게 사람마다 이슈가 이게 굉장히 많아요. 엑셀관은 <clears throat> 그 품이 너무 많이 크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서는 이 요 항목 때문에 단가가 확, 인건비가 확 올라가거든요. 품셈에 너무 부적정하니까 여기다가 사람들은 이거 그냥 정리하고서 나중에 품셈에서 깎는다고 하는데, 일단 저는 애초에 깎아서 나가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곱하기 영 점 칠을 해버려요. 그래도 많아요, 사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영 점 칠, 이거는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하고서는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저는. 그죠? 다시 영 점 영이구 이꼬로 엑셀관 영 점 영이구, 여기는 영 점 영일사. 내가 잘못 눌렀죠? 요거, 요거 눌렀어야 되는데. 그죠? 됐고. 그 다음에 들어간 부속은 요거죠? 볼밸브. 볼밸브 이십오, 삼십이, 사십, 오십. 다른 데 들어가는 거 없죠? 분배기 들어가야 되죠? 분배기 쭉 보시면은 여기 있죠? 그럼 이구, 삼구, 사구 됐고, 이구, 삼구, 사구. 자동 공기변 설치는 일이 될까죠? 자, 쭉 내려가면 없죠, 이제 더 이상. 그러면은 노임 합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합계 여기서부터. 왜 굳이 절연행가까지 이렇게 하냐 하면은 혹시 나중에, 이건 습관적으로 이제 하는 건데, 혹시 나중에라도 이 사이에다가 인건비를 더 넣게 되면은 그것 때문에 합을 다시 넣어야 돼요. 그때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자고 아주 아예 그냥 바로 위에까지. 자, 급수급탕 배관 공사 <clears throat> 프레스 배관이죠. 십오, 이십. 원래는 이렇게 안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에, 지금 이거 한 개 품목에 거의 하나씩밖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나씩 넣고 마는데, 이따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난 이거, 이거 자체도 수식을 걸어 가지고 한 번 위에 놓으면은 계속 그냥 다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주거든요. 그건 어차피 조금 있으면 알게 되니까 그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사십, 오십, 그죠? 끝났고, 배관용 스테인리스 급수급탕 육십오, 용접 배관 팔십, 백까지, 육십오, 팔십, 백 됐죠? 그리고 쭉 내려가 인건비 안 들어가고, 밸브 몇부터 십오부터 육십오, 팔십, 백, 그죠? 동파방지 수전은 똑같이 게이트 밸브, 밸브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아, 오십 밀리미터까지는 없죠. 육십오부터 육십오, 팔십, 백, 그 다음에 없고. <clears throat> 자, 신축이음 요것도 일이 대가죠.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이 자동 공기변 수격방지기에 인건비 들어가죠. 인건비, 수격방지기, 수격방지기 팔십 밀리미터. 여기 보면 슬리브 설치, 요거는 일이 대가 안에 놓임이 들어가 있어요. 슬리브. 그래서 설치라고 되고, 이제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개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그 일이 대가라는 부분으로 생각하시면은 제일 쉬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그 품셈을 여기는 잡지 못, 잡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은 이 안에 이미 일이 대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인건비가 포함되어 있는 거는 포함해서 넣고 없는 거는 안 넣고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 거니까 요 개소라고 써져 있는 부분은 인건비를 안 넣는 거예요. 예, 산출을 품셈에다 산출을 안 시키면 돼요. 다 지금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이제 나중에 보자고요. 자, 오배 수백, 아, 합계, 합계를 해야죠. 합계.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샤프트 누른 상태에서 절연행각까지. 또 합계. 여기서부터 절연행각까지. 그죠? 오배수 배관. <clears throat> 여기 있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디티에스로 돼 있잖아요. 디티에스는 뭐, 뭐예요? 소켓식이거든요. 아, 접착식, 참, 접착식. 접착식과 소켓이 있는데 디알에프, 뭐 엔알에프, 뭐 오배수 방음관, 뭐 이런 거는 다 소켓식이 되고요. 접착식은 피브씨 본드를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켓식은, 접착식은 본드 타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디티에스라고 되어 있는 것만 접착식입니다. 나머지는 아니다. 삼십오부터 접착식의 삼십오가 삼십이죠. 오십, 칠십오, 팔, 백, 백이십오, 또 여기 오십이죠. 오십, 백, 백오십. 여기서 보면은 요게 칠십오고 삼십오냐? 이건 강관의 규격은 칠십오가 피브씨는 팔십오, 팔십이에요. 그리고 피브씨가 요거 삼십오는 강관의 규격이 삼십이와 같습니다. 예, 혼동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알, 그렇게 돼 있다라고만 그냥 생각하세요. 칠십오, 백, 백이십오, 오십, 백, 백오십. 끝났죠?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제 요게 이제 이해가 가셔야 되는 게 여기 보시면은 슬리브 설치 바닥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건 인건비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여기 세면기 슬리브, 소변기 슬리브, 요거는 성형 슬리브예요. 그러니까 일반 슬리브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가격 자체가 틀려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 이 세면기 슬리브 자체는 개소가 아니라 낱개로 돼 있고 품사에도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인건비를 넣어줘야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세면기 슬리브는 슬리브 설치로 들어가죠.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여기 있죠. 어, 삼십오 밀리미터니까 오십 밀리미터 이하, 요것도 오십 밀리미터 이하, 양변기 슬리브는 백 밀리미터 이하. 그죠? <clears throat> 오십 밀리미터 이하, 오십 밀리미터 이하, 백 밀리미터 이하. 그리고 에프디는, 아, 요거 성형, 성형 슬리브 여기 또 마찬가지죠. 백오십 밀리미터 바닥. 요거. 그리고 유가, 유가, 어, 어디로 갔지? 아, 지나갔나? 아, 여기 있네요. 유가는 칠십오하고 백이라고 되어 있네요. 칠십오, 백. 그리고 노무비 칠십오, 백. 됐죠? 더 없죠? 합계. 그러니까 일단은 이 지금 내역을 정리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정리해 놓으면은 <clears throat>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그, 그 뭐야, 그, 어, 내역 넣는 것도 금방 넣습니다. 보세요. 이제 한번. 우리가 단가가 정리가 돼 있으니까 오늘 제가 내역 작업까지 끝내려고 그래요. 보시